2024년 6월 반다이 프라모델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월에 가장 기대되는 프라모델인데요. MG 등급의 시난주 스타인 버전 카토키. 기동전사 건담 내러티브에 등장하는 시난주 스타인 2호기로 메카닉 디자이너 카토키 하지메 버전의 마스터 그레이 등급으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가슴과 팔소매 부분의 engraving은 parts 분할로 재현하였는데요. 빔 X는 별도의 조인트 parts를 연결해 빔 나기나타로 장비할 수 있고 shield에 장착한 채로 빔 parts를 전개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hand parts는 Emotion Manipulator SP 네, 전지가동손으로 각 손가락의 독립이 가능하고 다리부의 flexible thruster는 leaf arm에 의해 독립적인 연출이 가능한데요. 거기에 cockpit hatch의 개폐와 흉부의 상하 가동 재현, 그리고 시난주 스타인의 파일럿인 졸탄 아카네 피규어도 두 종류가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8,800엔. 다음은 HG 등급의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극장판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는 아스란의 전용기로 액션 포즈 재현에 특화한 내부구조 시드 액션 시스템. 다리에는 회전축을 추가하여 유연한 다리 연출이 가능하고 백팩인 신형 wing의 4개의 날개는 개별적인 상하 전개와 각 날개에 장착 가능한 빔 effect parts, 그리고 헤드 중앙의 effect parts까지 함께 부속되어 있고 실버 부품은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을 채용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3,080엔. 다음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노미야 키코루. 괴수 8호에 등장하는 괴수토벌대 방위대원으로 유연하고 역동감 있는 액션 표현을 피규어라이즈 시리즈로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face parts는 탐보 인쇄가 된 얼굴과 마스크 장착 상태를 포함한 습식 데칼이 부속되어 있고, 무장으로는 handgun과 방위대총, 거기에 키코루가 사용하는 배틀엑스와 배틀엑스의 형식번호가 디자인된 마킹, 그리고 무장에 맞게 교체 가능한 손 parts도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15일, 가격은 4,620엔.
다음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 울트라맨 지드에서 주인공 아사쿠라 리쿠가 울트라 캡슐을 사용해 변신한 형태로 지드 특유의 posing을 재현하는 신규 손 parts와 교환용 컬러 타이머, 목 뒤에 parts가 들어가는 것과 어깨에 가동을 추가하여 포즈의 자유도를 높이고 흉부에는 하비 디비전 최초로 코어백 성형을 사용하였다고 하는데요. 레킹버스터의 모으는 포즈를 재현하는 손과 머리의 effect 세트, 울트라맨의 시그니처 포즈인 스페시움형 자세에서 레킹버스터의 발사를 재현하는 effect도 함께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2일, 가격은 3,520엔. 다음은 SD 크로스 실루엣 건담 캘리번. 두 가지의 프레임 중 선택하여 조립이 가능한 SD 크로스 실루엣으로 수성의 마녀의 등장 기체인 건담 캘리번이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비발광 상태의 셀 유닛은 smoke black의 parts로 재현이 가능하고 퍼메스코어 5의 붉은 셀 유닛과 퍼메스코어 8을 넘은 무지개색의 셀 유닛은 선택식 실로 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 기본 손 parts와 펼친 손 parts도 좌우 부속되었고 비트 스테이블을 전신에 장착하는 비트원 폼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1980엔. 다음은 서린미니 시스터즈의 에리엔의 에리에리카 엘레강트 폼. 서린미니 시스터즈의 새로운 sister가 출시하는데요. 조립의 편의성과 작업 도선에 따라 최적화시킨 런너의 parts 배치와 신규 헤어스타일이 추가되었고 탄포 인쇄가 끝난 세 종류의 얼굴 parts, 거기에 날개는 다축으로 가동해 생생히 움직이는 듯한 연출이 가능하고 날개를 재조합하여 대형의 보호건으로 변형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화살의 샤프트는 금속 부품을 사용해 질감의 품질을 올리고 베이스도 함께 부속되어 있어 알찬 구성인 것 같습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2일, 가격은 3,850엔.
다음은 HG 등급의 번입 증가. 경계전기 두 번째 시리즈 극강의 전기에서 변형 가능한 대형 어메인 기체로 확장성을 중시한 customize용 3mm 접속부가 각처에 배치되어 있고 별매의 weapon 세트 시리즈와 조합하여 프라모델 오리지널의 arrange도 가능한데요. 통상 자세에서의 크기는 대략 200mm. Parts 교환 없이 고속이동 형태의 변형이 가능하고 각부에 부속한 바퀴의 독립적인 회전과 shield 뒷면 좌우에 기관포도 탑재되어 있고 flamethrower, Gatling gun 등 다채로운 무전도 함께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22일, 가격은 3,300엔. 다음은 30미닛 미션 시리즈의 EEXM9 바스키로트 브라운. 30미닛 미션 세계관 속 지구연합군의 에그자맥스로 4월에 출시했던 gray 컬러에 이어 브라운 컬러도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customize성이 높고 중량감 있는 기체의 설정과 30미닛 미션 양산기 사상 최다의 3mm 조인트를 탑재하였고 C타입 조인트가 내장된 백팩의 전개, 그리고 로이로이도 함께 부속되어 있다고 합니다. 발매일은 2024년 6월 15일, 가격은 1628엔. 이어서 옵션 시리즈인데요. 30미닛 미션 옵션 parts 세트 16번 arm unit, leg unit. 발매일은 2024년 6월 15일, 가격은 1188엔. 다음은 30미닛 시스터즈 옵션 body parts 비욘드 더 블루스카이 1번 컬러 B. 발매일은 2024년 6월 22일, 가격은 2420엔. 다음은 옵션 parts 세트 건프라 02 런처 스트라이커, 소드 스트라이커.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1210엔.
다음은 옵션 parts 세트 건프라 03 빌드핸즈 엣지형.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660엔. 마지막으로 옵션 parts 세트 건프라 04 빌드핸즈 라운드형. 발매일은 2024년 6월 29일, 가격은 660엔. 이렇게 6월에 출시 예정인 반다이 프라모델의 다양한 라인업을 살펴봤는데요. 7월은 또 어떤 프라모델들이 출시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새로운 소식으로 준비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